한국야구위원회 KBO 상벌위원회가 이십오 세인 박유연에 대해 음주운전 사건을 미루고 숨긴 채 여든 경기 출장 정지를 내렸다. 박유연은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사실을 소속 구단에 보고하지 않아 논란이 되었고 이미 두산 베어스에서 방출 처리되었다. 케이비오는 십팔 일에 밝힌 성명에서 전 두산 베어스 선수 박유연에 대한 상벌위원회를 개최했다며 박유연은 지난 구월 음주운전이 적발되었고 백 일간의 면허정지 행정처분을 받았지만 소속 구단 및 케이비오에 이를 알리지 않은 채로 행동한 것을 고려하여 심의했다고 밝혔다. 케이비오는 규약 제백오십일 조 품위 손상행위에 따라 음주운전으로 면허정지 처분을 받을 경우 일흔 경기 출장 정지를 규정하고 있다. 상벌위원회는 박유연이 음주운전 사건 발생 후 십 일 이내에 소속 구단이나 케이비오에 신고하지 않으면 가중하여 제재한다는 제백오십일 조에 따라 일흔 경기 출장 정지 처분에 추가로 열 경기를 부과하며 이는 음주운전 행위에 대한 처벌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해당 사건을 은폐한 행위에 대해서도 가중처벌을 내리는 것이다. 총 여든 경기 출장 정지를 결정했다고 밝혔다. 박유연은 지난 구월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었으며 당시 두산에서 백업 포수로 활동하던 중 부상자 명단에 오른 뒤 일 군에서 제외되었다. 음주운전은 해당 달 말에 적발되었고 혈중 알코올 농도는 백 일 면허정지에 해당하는 수치였다. 두산은 사건이 드러난 지난 십삼 일 징계위원회를 개최하고 내규에 의해 박유연을 방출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다. 이후 KBO 상벌위원회의 결정으로 박유연은 여든 경기 동안 출장 정지를 받게 되었다. 최근에는 음주운전이 사회적으로 큰 문제로 대두되면서 야구계도 무관용 태도를 보이고 있다. KBO 리그 규정에 따르면 면허정지에 해당하면 일흔 경기 출장 정지, 면허 취소는 일 년 실격, 이 회 음주운전 발생 시 오 년 실격, 삼 회 이상 음주운전 시에는 영구 실격이 부과된다. 박유연은 면허정지에 해당하는 일흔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은 것이며 추가로 신고하지 않아 열 경기가 더해졌다. 원칙적으로는 여든 경기를 소화한 뒤 다시 일 군 선수로 뛸 수 있지만 현재 박유연이 다른 팀을 찾아야만 하는 상황이라면 그 가능성은 불투명하다. 박유연은 퓨처스리그에서 장타력을 보여주며 주목받는 선수로 알려졌다. 그러나 이천이십삼 시즌을 앞두고 두산이 국가대표 포수 양의지를 영입하면서 박유연은 백업 포수 자리를 놓고 경쟁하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일 군에서의 출장은 열 경기로 한정되었다. 퓨처스리그에서는 마흔두 경기 동안 영 점 이삼사의 타율, 칠 홈런, 이십 타점의 기록을 남겼다.